이십삼 번 봅시다. 일단 에이비 이 대 삼 무슨 점? 내분점을 구하래, 그지? 자, 그러면 내분점부터 구하도록 합시다. A라는 점 이 마이너스 삼이고 B라는 점 오, 몇인데? 육인데 몇 대 몇으로? 이 대 삼으로 뭐하는 점? 내분하는 점이야, 그지? 자, 그러면 이제 좌표 구하면 이에다가 삼 더할 거니까 몇 분의? 오 분의. 자, 그 다음에 이제 크로스로 보는 거지? X값 몇 개? 두 개. 자, 그러면 오, 이 몇에다가 십에다가 이, 삼, 육을 뭐하자? 더하자 될 거고요. 자, 마찬가지로 y좌표도 몇 분의? 오 분의. 자, 이제 y좌표 크로스로 보는 거지, 그지? 자, 그러면 육이 몇에다가 십이 더하기 마삼에 삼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몇이다? 구다. 요렇게 내분점이 나오네, 그지? 그러면 내분점의 좌표는 정확히 오 분의 몇에다가 십육 콤마. 자, y좌표는 오 분의 몇이다? 삼이다. 요렇게 나올 거야, 그지? 자, 그런데 지금 방금 계산한 내분점이 직선 어디에 있대? 위에 있다고 돼 있잖아, 그지? 그럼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얘 갖다가 뭐 해달란 얘기야? 대입해달란 얘기지, 그지? 자, 그러면 y에다가 몇 분의 삼 갖다 대입하고 오 분의 삼 대입하고, 그래서 오 분의 몇은 삼은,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x 대신에 두고 오 분의 십육 갖다 대입하면 되겠지? 자, 그래서 오 분의 십육 갖다가 대입하시고 거기에 누구를 더한 거다? k를 갖다가 더한 거다, 그지? 자, 그러면 이랑 십육 약분하면 누가 되고? 팔이잖아. 그럼 오, 오 없애려면 양변에 누구 곱해줘야 되는 거야? 오를 곱해줘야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오 곱하면 삼만 남고요. 좌변은 오 곱하면 뭐야? 팔만 남는 거지. 플러스 k도 오를 곱해야 되니까 몇 k가 되는 거야? 오 케이라고 볼 수 있겠네. 그럼 간단하게 오 케이는 팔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누가 되면서 오가 되면서 k는 간단하게 마이너스 몇이다? 일이다. 요렇게 답이 나오겠지, 그지? 그래서 내분점 구해서 그냥 갖다가 뭐 하는 문제? 대입하는 문제.